내가 백스윙으로 갔잖아. 그럼 다운스윙 할 때 봐봐. 요때 체중이 봐봐. 체, 체중하고 손은 내, 같이 내려오잖아. 이건 내려오고 체중 가고 그런 거 아니잖아. 이게 같이 내려오잖아요. 요. 같이 내려오는데 여기서 때를, 때릴 때 봐봐. 골반 회전하고 밑에가 이렇게 탁 이렇게 쳐주는 느낌이 있어. 봐봐. 이렇게 탁 이렇게 쳐주는 느낌. 봐봐. 이렇게 내려오면서 탁 이렇게 쳐주는 느낌. 그게 지면을 이용하는 거지. 그러면 채 원심력이 훨씬 극대화되지. 네. 몸은 버티고 늘어날 때 얘가 쫙 뻗어나가니까 훨씬 더 원심력이 커지는 거지. 몸 채 원심력이 이렇게 뻗어지지. 로테이션. 팔뚝 봐봐. 팔뚝 회전. 요, 요, 요 회전. 그럼 여기 봐봐. 여기, 여기다 대놓고 손이 이렇게 팔뚝 회전. 그 요거, 요거 회전하려고 할 때 보면 보통 니들이 회전의 길을 잘 몰라서 이렇게 회전하면 내가 저, 저번에도 이거 설명했는데 팔뚝이 여기 와서 털끄덩 여기서 털끄덩 한다는 요 느낌. 요, 요 설명을 내가 많이 해줬잖아. 그러면 이해를 잘못해갖고 사람들이 전부 다 모든 샷을 이렇게 하는 줄 알아. 이쪽에서 보면 내가 만약에 드로우를 친다. 드로우 친다 그러면 솔뚝이, 팔뚝이 회전이 스트레이트, 스트레이트부터 설명하면 공이 똑바로 간다 그러면 이렇게 치는 거지. 이렇게. 요게, 요게 이제 스트레이트. 요 샤프트가 요렇게, 요렇게까지. 그러면 내가 몸은 이쪽으로 빠지는데 팔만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야. 결국은 내가 차를 쳤잖아. 그러면 얘가 내 몸이 이쪽 방향이니까 같이 이쪽에서 이렇게 돌아가야 돼. 그러나 드로우 샷을 한다. 그러면 조금 더 채가 릴리즈 포인트가 좀 더 빨라서 채가 약간 이쪽으로 좀 이렇게 회전 동작도 빠르고 채가 이쪽으로 좀 많이 가고, 만약에 내가 페이드 샷을 친다 그러면 약간 왼팔이 빠지면서 채가 약간 이렇게 빠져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니까 이 릴리즈라는 모양도 그 로테이션 모양도 샷의 구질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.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수준이 높아진 거야, 프로가. 똑바로 친다는 것은 내가 이쪽으로 보면 똑바로 치면 채가 내가 이렇게 갈 거야. 똑바, 똑바로 샷을 한다면 손의 로테이션이나 이렇게 넘어가고, 만약에 내가 드로우 친다 그러면 손이 약간 이렇게 손의 로테이션이 좀 더 강하면서 릴리즈 포인트가 좀 더 빨리 빠르면서도 좀 강하게 가면서 드로우 샷을 할 거야. 만약에 페이드 샷을 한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릴리즈를 손의 로테이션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살짝 떨어져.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히, 릴리즈는 해야 돼. 릴리즈. 이렇게 갖고 땅 채가 던져주는 게 있어야지. 채가 던져주는 게. 그러면서 릴리즈가 되는 거지. 봐봐. 채 무게를 던져주면서 던져주면서 가야 릴리즈가 나오지. 릴리즈가 나와야 공의 스피드가 날 거 아니야. 근데 회전하지 말라고 회전을 좀 줄이러 가니까 그냥, 그냥 이렇게 회전해 보면 안 된다 이 말이야. 반드시 릴리즈가 있으면서 회전해야지. 단 로테이션의 모양이 조금씩 달라진다. 그 말 이해가 돼?